현재 시점 리플 차트 함께 살펴보면은 리플이 주요 가격 수준 위에서 강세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 다른 알트코인 대비 눈에 띄는 회복력까지도 보여주면서 명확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상승 기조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 지금 금리 인하에 더불어 가지고 재상장 호재까지도 예고가 되면서 리플이 안정적으로 랠리 펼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리플 코인이 이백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칠백팔십 원 부근에서 가격을 다지고 있는데 해당 구간을 바닥으로서 팔백 원 돌파하는 랠리 충분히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 연준 측에서 사 년 반 만에 기준금리에 대한 인하를 결정을 하면서 첫 번째 금리 인하부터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그야말로 시원하게 내려버리는 빅 컷을 단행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번 빅 컷을 포함해가지고 올해 안에 세 번 정도 추가 인하를 암시를 하면서 앞으로 코인 시장에 상당한 유동성이 공급될 전망인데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측에서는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진행한 인터뷰에서 미국 경제가 나쁘지는 않지만 고용시장 냉각에 대응하기 위한 금리 인하를 결정했다, 이렇게 관련 언급을 남겼는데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현재 시장이 일시적으로 경기 침체 우려로 출렁인 바가 있었지만 다시 한번 재차 상승 모멘텀을 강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발표된 미국 소매 판매 그리고 산업 생산 지표 자체가 각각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면서 견조한 흐름을 보인 건데요. 그래서 파월의 발언대로 경기 침체 위험은 점점 감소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고, 이번 금리 인하로 인해서 고용까지도 안정이 된다면 경기에 대한 연착륙까지도 하면서 코인 시장에 상당한 랠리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비트코인과 같은 위험자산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촉매제가 되다 보니까 채권이나 예금 같은 전통 금융상품의 수익률은 기존 금리와 함께 낮아지는 데다가 시장의 유동성까지 풀리면서 달러도 약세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수익률이 높은 투자 시장으로 시장의 자금이 넘어오게 되면서 강세장이 시작되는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미국 연준이 빅 컷으로서 초기 진화에 나선 만큼 침체 우려도 잠잠해지고 있고 지표들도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금리 인하를 시작으로서 코인 시장 강세가 시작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른 미국의 금리 인하에 더불어 가지고 함께 보면 좋은 지표가 바로 미국 재무부 일반 계좌인 티지에이 잔고입니다. 해당 잔고 같은 경우는 구월 초까지 칠천억 달러 수준을 유지를 하다가 십팔 일 기준으로 팔천칠백억 달러까지 급증을 했거든요. 현재 미국 재무부 측에서 구월 말에 팔천오백억 달러를 맞추겠다라고 목표치를 높여잡았는데 벌써부터 해당 목표치를 초과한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 재무부의 십이월 목표치는 다시 한번 칠천억 달러로 줄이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재무부 측에서도 시장에 돈을 풀 수밖에 없고 목표치를 고려해봤을 때 대략 일천억 달러, 백삼십삼조 정도가 시장에 공급될 예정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 분기까지는 해당 유동성이 시장에 쏟아질 텐데 여기에 미국 연준까지도 금리 인하로 돈 풀기에 나서다 보니까 진정한 불장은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on-chain 지표상에서도 코인 시장의 폭등 신호가 나와주고 있는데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한 시간 차트를 보시면은 상한선 그리고 하한선 자체가 삼각형 패턴으로서 수렴을 하면서 변동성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가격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다른 거래소들 간의 비트코인 가격 간의 차이를 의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높으면은 코인베이스에서 매수세가 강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의 변동성이 감소하고 있다는 건 결국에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등의 비트코인 가격 격차가 좁아지고 있다는 거고, 시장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안정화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왜 폭등 신호냐라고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 불장 당시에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이렇게 안정화된 신고가를 경신한 이력이 있었어요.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데다가 마침 시장 상황까지도 대규모 유동성 공급에 시월달 Uptober까지도 있는 만큼 이번에도 최고가 랠리 충분히 기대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최근에 리플의 공동 창립자 크리스 라센 측에서는 또 해킹을 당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이 제기된 바가 있었는데요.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에 무려 십일 년 만에 크리스 라센의 지갑에서 대규모 이동이 포착됐기 때문입니다. 한화로 따져봤을 때 약 사백억 정도 규모의 엑스알피 토큰이 새로운 주소로서 이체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앞서 크리스 라센의 지갑에서 해킹 이슈가 불거졌었기 때문에 또 해킹이 발생한 거 아니냐라는 관련 의혹이 번졌었지만, on-chain 데이터상으로 살펴봤을 때 라센이 직접 자산 rebalancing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오히려 이번 이동으로 인해 가지고 리플 측에서 뭔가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거든요. 라센 같은 경우 해리스 부통령을 공식적으로 지지를 한 만큼 해리스를 후원하기 위한 목적으로서 자금을 이동했다고 봐도 충분히 합리적이기 때문에 이번 소식이 리플의 악재라기보다는 호재에 가깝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현재 리플에 상당한 호재가 발생을 했는데요. 바로 로빈후드의 재상장할 예정이다라는 소식입니다. 아직까지 로빈후드 공식 사이트에서 거래가 지원되진 않았지만 이제 리플 가격 차트는 볼 수 있기 때문에 곧 상장까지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로빈후드 재상장은 리플 규제 문제 그리고 수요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한 소식이기 때문에 이번 재상장이 진행된다면 순식간에 천 원은 돌파할 수가 있거든요. 먼저 로빈후드가 어떤 거래소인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봤을 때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미국 에스이씨의 규제에 굉장히 순응적인 거래소입니다. 리플이 작년 칠월 에스이씨를 상대로서 승소하면서 법적으로 비증권 판결을 받아냈을 당시에 코인베이스, 크라켄 여러가지 주요 거래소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리플 코인에 대한 재상장을 진행을 했었고, 로빈후드가 아직까지도 재상장을 보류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 에스이씨가 미등록 증권으로 분류한 코인들 역시 모두 상장 폐지한 유일한 거래소다 보니까 그 정도로 규제기관의 눈치를 보는 거래소인데, 이런 로빈후드가 리플 재상장을 결정한다는 것은 사실상 리플에 더 이상 규제 문제가 없어졌다라는 반증이고요. 그리고 로빈후드 같은 경우에 수수료 무료 정책으로서 미국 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다 보니까 주식 거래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로빈후드의 재상장이 된다? 상당한 수요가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후로 코인 시장 자체가 많이 대중화가 됐고 주식 투자자들도 코인 거래로 많이 넘어왔기 때문에 로빈후드 재상장이 갖는 의미가 상당합니다. 그런데 지금 내부적으로 리플의 재상장을 준비 중이다라고 하다 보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리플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고 수요를 촉진시키면서 강세 모멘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레이스케일 측에서 이티에프를 목표로 미국 최초로 리플 신탁을 출시하기도 했었고, 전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인 시카고 상품 거래소에서도 리플 가격 지수를 도입을 하면서 리플이 제도권 내에서 합법적으로 인정받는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리플이 시장 입지가 더욱더 확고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이벤트는 댓글로 신청이라고 적어주신 분들 중에 두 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 혹은 소고기에 대해서 발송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 댓글로 신청 이렇게 적어주시면 참여하시고 좋은 상품 가져가시면 되고요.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투자입니다. 작은 이벤트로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소통과 즐거움으로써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진행 중에 있는 신청 이벤트 그리고 정보 커뮤니티방에 대한 입장, 실시간 속보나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현재 보이시는 영상 하단 부분에 있는 댓글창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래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현재 보이시는 화면에서 성함이나 연락처 그리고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적어주신 이후에 화면 최하단에 있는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까지도 도움드리고 있고요. 지금 시장의 답답함과 방향성을 못 잡고 업비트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한 궁금점들 여러가지 부담 없이 문의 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성장을 하시는 만큼 제 채널도 성장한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